자, 쿠키런 킹덤 2주년을 맞이해서 나온 달빛술사 쿠키를 활용한 아레나 덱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에는 언제나 여러분을 비추고 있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보시다시피 BTS 쿠키가 들어가죠. 세팅 가능한 분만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이제 1분 지나서 30초 전에 공증 타이밍 맞춰서 딱 알맞게 상대한테 엄청나게 큰 딜을 줘서 이기는 덱인데, 자, 일단 홀리베리 같은 경우에는 자, 세팅이 피감하고 쿨 8% 이상, 좀 요거 쿨이 좀 있다는 점이 좀 다르죠. 그리고 크런치 초코칩 같은 경우에는 피감이랑 여러분들 신경 써야 될 게 공속 좀 주고 나머지 골고루 저는 좀 세 가지 나눠서 줬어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 영상 볼 때 피감을 꼭 이렇게 높게 세팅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능력에 맞게끔 세팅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달빛술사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은 20%에서 21% 사이, 그리고 블랙펄도 쿨 타임 20%에서 21% 사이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세트 효과 제외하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피감은 여러분들 능력거 맞춰주시면 되고, BTS는 그냥 all cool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호루라기 보물 이렇게 끼고 있는데 상대가 설이랑 소르베 덱이면은 모노쿨 끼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BTS 쿠키보다 퓨어바닐라가 좋지 않나요?
승리의 꿈을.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도 퓨바를 쓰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지금 전설 고대가 3마리가 이미 쓰였습니다. 아레나가 특별 규칙으로 예전에 한번 바뀌었어요. 고대랑 레전드는 3개밖에 못 쓴다. 그렇게 해서 홀리베리랑 달빛, 블랙펄을 썼기 때문에 나머지에 퓨바가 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뭐 퓨어발라가 안 쓰이면은 그 다음에 좋은 거는 뭐 아무래도 BTS가 현재로서는 더 좋기 때문에 뭐 이렇게 썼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딜량을 보게 되면 달빛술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뭐 카페나 다른 분들 제보에 의하면은 달빛술사 딜이 어떤 덱은 막 1500만, 1600만까지도 나와요. 네, 혼자서 뭐 그렇게 광역딜 많이 넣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아레나덱 요거 승률 좋다고 제가 소개해드리지만 분명히 영상 보는 입장에서 러너님 저는 달빛술사도 없고 블랙펄도 없고 BTS도 없는데 뭐 아레나덱 그래도 쓸만한 거 추천할 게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죠. 지금 이 영상에서 이 대체되는 거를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으로 지금 아레나에서는 홀리베리랑 그 휘낭시에가 세트로 많이 쓰여요. 홀리베리랑 휘낭시에, 가운데는 블랙펄은 써야 됩니다. 그러면 달빛술사 자리에 소르베를 많이 씁니다. 그렇게 해서 쓰기도 하고, 만약 나는 달빛술사도 없고 그리고 블랙펄도 없습니다. 그럼 소르베랑 서리를 많이 씁니다. 네, 그런 식으로 쓰고 있다는 점.
에스프레소 4초이 센가요? 블랙펄 2성이 세나요? 뭐 덱에 따라 조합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저라면 에스프레소보다는 블랙펄을 쓸 것 같아요. 승급 차이 때문에 안 쓰이는 게 아니라 블랙펄 쿠키는 디버프가 좋기 때문에 디버프 하나만으로도 상대방한테 엄청 큰 피해 주기 때문에 좀 타격이 크거든요. 디버프 걸리면. 그래서 블랙펄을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가 소르베 서리덱, 빙결덱이 아니면은 웬만해서는 다 이렇게 이깁니다. 자, 딜량 보게 되면은 제가 리뷰할 때도 보여드렸지만 이성이라도 블랙펄 5초보다 딜이 더 높게 나온 경우가 수두룩 많았어요. 달빛술사 지금 키울까 말까요? 고민하시는 분들, 승급이 낮아서 키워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무조건 키우세요. 승급 낮아도 확실히 여러분들한테 만족감을 줄 겁니다. 네, 1성이라도 키우고 0성이라도 키우고, 네, 승급 낮아도 키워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뭐 영상 찍는 기간 지금 동안은 다 이겼죠? 승률이 소르베 서리덱 제외하고는 거의 뭐 90% 이상, 95% 이상 거의 웬만해서는 다 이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타이밍이 완벽하게 계산된 덱이에요. 그래서 상대 쿠키가 못 버티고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터져서. 한순간에 상대방 피가 한번 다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쓰면 좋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딜량 나오게 되죠. 크런치를 쓸까요? 휘낭을 쓸까요? 무난하게 쓸 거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완전히 세팅을 이렇게 한 거 아닌 이상은 무난하게 쓰실 거면은 크런치보다는 휘낭시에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는 현재 상대방 분이랑 미러전을 하고 있죠. 이게 랭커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퍼졌어요. 이 덱은 기사님이 만드신 덱인데 상당히 좋습니다. 이미 좀 많이 널리 퍼졌죠. 이게 왜 그런데 크런치를 써가지고 쓰는 이 덱이 왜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54초, 55초 그때 한 번에 스킬이 딱 들어가서 상대 피를 확 갑자기 확 다 빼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그때를 못 버티고 죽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그걸 노리고 정확히 만든 덱이다. 네, 최상위 랭커분 방덱도 한번 제가 뚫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못 뚫을 거예요. 서리 소르베 덱한테 약합니다. 이 덱의 유일하게 약점이 빙결 덱한테 약한 것 같아요. 아까도 졌다고 나오는 판이 소르베랑 서리 덱한테 졌거든요. 아니면 예언자 덱, 빙결 덱한테도 졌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를. 뭐 모든 덱이 완벽한 덱이 없어요. 약한 조합이 상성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깨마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
펑. 빙결.
아우! 야, 저걸 다 사시네.
숨결까지 얼려줘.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아, 저거 만약에 터졌으면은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 순간 되게 피 적을 때가 있었거든요? 저 때를 넘겼으면은 좋은데. 자, 이와 같이 이 덱은 만능 무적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소르베랑 서리가 있을 때는 상성상 약한 것 같아요, 확실히. 자, 일단은 아레나 덱 상당히 승률 좋은 덱, 소르베랑 서리랑 같이 쓰는 빙결 덱한테는 약하지만 그 외의 덱한테는 정말 좋거든요. 한 가지 단점이 이제 BTS가 쓰인다는 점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 덱은 복귀 유저, 신규 유저분들한테 추천하기보다는 기존에 하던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덱입니다. 신규 유저랑 이제 복귀 유저분들은 여기서 크런치 초코칩 대신에 휘낭시에 쓰시고, 달빛술사랑 블랙펄 둘 다 없다 그러면은 일단 그거는 제가 따로 연구를 해볼게요. 뭐 슈퍼에픽이랑 이런 레전드 고대 싹 다 없으면은 못 쓸지 그거는 제가 따로 좀 연구해 보고, 블랙펄에도 있으면은 블랙펄이랑 뭐 소르베라도 아니면 설이랑 소르베 이렇게 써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이렇게 달빛 덱 리뷰는 마치겠습니다.